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반인이 아니고 가수 이효리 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몇 년 전에 결혼을 했는데요. 지금 잘 살고 계시잖아요. 부부간의 궁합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효리 씨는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 인기 가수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은퇴한 상태지만 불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최고의 인기를 달리는 가수였습니다. 그러면 이효리 씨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효리 씨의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효리 인생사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이분이 칠십구 년생이니까 올해 서른아홉 살이에요. 서른아홉 살이면은 댄스 가수로는 어렵겠지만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 나올 때는 아주 적당한 나이라고 볼 수 있겠죠. 구십팔 년 이십 세 되던 해 핑클 멤버로 데뷔를 했고요. 이천삼 년도 솔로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 핑클에 있을 때, 핑클에 있을 때는 이효리 씨보다는 옥주현 씨가 더 조명을 많이 받아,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이 핑클이 해체되면서 솔로로 나오면서 그때 이제 이효리 씨가 엠씨도 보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그러면서 인기를 많이 얻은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아이돌 출신 중 가장 성공적인 솔로 가수로 평가받고 있고요. 이천팔 년 에스비에스 패밀리가 떴다로 연예대상을 수상합니다. 그러니까 가수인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연예대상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그 감각이 뛰어나다는 거죠. 예능 감각도 뛰어나고 인기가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한우 홍보대사로 활동 후 채식주의자를 선언해서요. 한우 농민들의 비난을 받은 적이 있고 동물 애호가며 이천십 년 표절 시비에 휘말려서 고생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일일 기타리스트 이상순 씨와 결혼을 했고 현재 제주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사시는데 관광객들이 많이 온대요. 그래서 버스가 집 앞에 딱 정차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버스를 타고 이효리 씨 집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이분들도 사생활이 있는데 그 팬들이 이렇게 찾아가면 제주도가 그렇게 넓은 땅도 아니고 어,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효리 씨의 걸어온 길을 살펴봤고요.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효리 씨의 정보를 보면 기미년 기사월 전, 정축일 이게 맞고요. 지금 인터넷에 있는 모든 자료를 보더라도 이효리 씨 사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사주를 봤을 때 지금 시주는 무신시로 제가 잡았는데요. 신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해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삼 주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삼 주만 봤을 때 이효리 씨다운 사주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식신상관운이 네 개나 됩니다. 그리고 비견겁재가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식신상관운이 강한 사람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표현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식신상관운이 나, 나오면 표현 능력을 먼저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이 식신상관운이 두 개 넘어서, 두 개만 있어도 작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두 개 넘어서 세 개, 네 개 이렇게 됐을 때 상당히 강한 특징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 능력이라는 게 이제 내가 이 사람이 이제 식신상관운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표현 능력이 강한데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느냐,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그림을 그리는 쪽으로 자신을 표현하기도 하고 글을 쓰기도 하고 이효리 씨처럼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예술가들이 많이 갖고 있죠. 어떤 것을 창조해내는 거, 새롭게 기획해내는 거, 이런 것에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술가들이라는 것은 뭐 그림을, 새로운 그림을 그리던가 아니면 새로운 글을 쓰던가 노래를 만들던가 이런 식으로 창조해내는 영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 그 예술가들이 많이 갖고 있고 연예인들도 많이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가 이렇게 화개살이 두 개가 있고 사람이 예술적인 감수성도 좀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오늘 이 실전사주 분석을 하면서요, 이효리 씨 인생 전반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는 없고, 일단은 이효리 씨의 궁합도 보고 그래야 되니까 이분의 배우자 운이라든가 뭐 배우자 운, 남자 운, 뭐 이런 것을 그 중심으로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효리 씨가 이천십삼 년도에 결혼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서른다섯 살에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연예인 치고는 뭐 그렇게 늦게 결혼한 것도 아니죠. 그런데 지금 이효리 씨 사주를 딱 보면은요, 일단은 전부 다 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성다운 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부부관계만 봤을 때, 그러니까 이성적인 관계에서만 봤을 때에는 남자운이 그렇게 좋은 사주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식신상관운이 강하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어떤 한 가지 오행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그 오행이 목화토금수 오행이 이렇게 순환을 하잖아요. 순환하는 가운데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보셔야 돼요. 이 토기운이라는 것은 수기운을 극하거든요. 그런데 이 사주에는 지금 수기운이 없죠. 삼 주만 봤을 때 수기운이 없어요. 목기운도 없지만 수기운도 없습니다. 그러면 지장간에 보면 계수가 하나 있는데 일간과 정계충으로 깨지죠. 그러니까 수기운이 약해요, 이 사주는.
그런데 수기운이 약한데 토기운이 또 네 개나 되니까 토극수로 그렇지 않아도 약한 수기운을 극해버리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수기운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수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이죠. 남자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효리 씨 사주는 남자운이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그 비견겁재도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월지 포함해서 두 개거든요. 그러니까 비견겁재도 강하고 식신상관운도 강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혼을 많이 하죠. 물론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하고는 좀 다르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우리나라의 최고 인기를 얻고 있는 연예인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일반인들하고 완전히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 눈도 많이 의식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이미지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가 일반인들처럼 이렇게 뭐 남자, 남자한테 마음에 안 든다 그렇다고 해서 곧바로 이렇게 뭐 사이가 나빠진다든가 이혼을 한다든가 그러면 금방 언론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행동 자체가 일반인들하고는 똑같을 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 이효리 씨의 사주만 봤을 때, 이효리 씨가 지금 잘 살고 있지만 사주만 봤을 때에는 남자운이 약한 사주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효리 씨는 지지에 축토하고 미토가 있잖아요. 그러면 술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거든요. 사십구 세서부터 오십팔 세까지 갑술대운이 삼형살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사십구 세서부터 오십팔 세까지 본인의 오십 대에 해당이 되죠. 이제 십 년 후인데 이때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주의를 하셔야 되고, 중요한 건 내년이 무술년이잖아요. 내년 일 년 운이 매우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무술년이 축술미 삼형살인데 잘 보세요. 올해가 정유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올해부터 계유대운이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면 대운도 정계충으로 깨지죠. 계수가 들어오면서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에 의해서 일간이 충을 받아서 깨집니다. 그러면서 유금이 들어오면서 사유축으로 또 금기운이 강해지죠. 그런데 내년 같은 경우는 일 년운도 삼형살이면서 청, 그 대운 자체도 이게 정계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 특히 배우자와 그 관계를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효리 씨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요, 일단 예수, 그 예능인으로서, 연예인으로서는 충-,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좋은 사주인데, 일단 남자 관계만 봤을 때에는 남자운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효리 씨 부부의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게 이효리 씨의 사주고요. 이쪽에 있는 것이 배우자분인 이상순 씨의 사주입니다. 우리가 궁합을 볼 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사람이 잘 맞는다 그래서 그거 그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일단은 각자의 사주를 자세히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상순 씨의 사주도 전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갑인년, 임신월, 무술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시간은 정확하지 않은 거니까요. 이건 무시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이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 자료를 보고 분석을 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사주 분석한 걸 보면 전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순 씨가 목기운이 두 개, 화기운은 없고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삼 주만 봤을 때. 그리고 현재가 병자대운입니다. 현재 나이가 마흔네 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효리 씨보다 다섯 살이 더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이 이천십삼 년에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결혼한 지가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째인데 아직 아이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이제 그 이상순 씨는 기타리스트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음악을 하는 분들 사이에는 꽤 유명한 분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그 식신상관운이 월지에 딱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관운이 두 개가 있고 재성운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무술일주니까 사람이 좀 고집이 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궁합만 한번 보자고요. 궁합만. 궁합만. 지금 이분이 병자대운에 속해, 속해 있는데 지금 나이가 마흔네 살이니까 내년부터 이제 정축대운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분은 지지가 일단은 인목하고 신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화가 들어올 때 별로 안 좋다고 봐야죠. 사화가 들어올 때. 사화가 들어올 때 인신사 삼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사화가 언제 들어왔었냐면은요, 이천십삼 년도에 들어왔어요. 서른다섯 살 때. 이때 결혼을 했어요. 이상순 씨가. 그러니까 인신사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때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지나간 시간을 딱 보면서 서른다섯 살 때 계사년이었고 스물세 살 때 신사년 뭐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사 년이 들어왔을 때 어땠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일단 사주 분석을 할 때에는 삼형살이라는 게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그래서 대운에서는 팔십오 세에서부터 구십사 세까지 신사대운에 들어오니까 말년에 완전히 그 황혼기에 들어오니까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일 년운에서 사화가 들어올 때 이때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계사년은요, 그 이효리 씨도 일주가 정, 정축일주인데 천간이 정계충으로 깨지는 때, 이때 결혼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결혼하는 시기가 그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그렇게 좋은 때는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이 어떤 해냐면, 내년이 무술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내년이 되면 정축대운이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요. 정축대운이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무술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이제 정축이라는 대운을 딱 봤을 때 일단 축토가 들어가면서 축술 형살이 형성이 되죠. 축술 형살이라는 것은 축술미 삼형살에서 미토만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축이라는 대운 자체가 축술 형상을 위해서 형살도 형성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화기운은 용신운으로 보입니다만은 이 일간 무토 입장에서는 화기운이 들어와도 병화가 들어와야지 정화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정축이라는 대운 자체가 좋은 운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무술년인데, 일 년운이 무술년인데 이분의 일주가 무술일주잖아요. 그러면 일주하고 똑같은 게 들어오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주하고 똑같은 운이 들어오면 안 좋습니다. 그러면 내년 운을 봤을 때요. 내년이 무술년인데 잘 보세요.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계유대, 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일 년운하고 대운이 이효리 씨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계유대운이란 말이에요. 계유대운. 계유대운이 천간이 정계충으로 깨진다 그랬죠. 이게 올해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계유대운이고, 그러면서 내년이 무술년인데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내년에요. 그러면 이상순 씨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내년부터 정축대운이 시작이 돼요. 정축대운이 축술형살이니까 별로 그렇게 좋은 대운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일 년운이 무술년이 되면서 일주하고 똑같은 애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안 좋죠. 두 분 다 안 좋아요, 내년에. 그래서 이효리 씨하고 이상순 씨하고 내년을 잘 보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분의 궁합을 봤을 때 궁합을 봤을 때 여기에서 잘 보세요. 지금 이효리 씨는 토기운하고 화기운만 있잖아요. 삼 주만 봤을 때. 그런데 이상순 씨는 목기운도 있고 수기운도 있고 금기운도 있죠. 그러니까 서로 부족한 걸 이렇게 채워줘요. 이상순 씨는 화기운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효리 씨는 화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있습니다. 지금 삼 주만 봤을 때 그래요. 시간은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채워준다는 것이 있잖아요. 사람이 연애를 하고 그럴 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채워주는 게 있을 때에는요, 남자랑 여자가 만나서 같이 얘기하고 이렇게 연애를 하잖아요. 그럴 때 무슨 느낌을 받냐면, 아, 우리는 좀 통하는 게 있나 보다 이러면서 서로에게 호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사람이 궁합을 볼 때에는요, 이렇게 없는 오행을 서로 채워준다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게 있죠. 지금 이효리 씨가 축토하고 미토가 있거든요. 지지에. 그런데 이상순 씨는 무술일주죠. 일지가 술토예요. 그러면 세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죠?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됩니다. 두 분의 사주가 삼형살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건 안 좋죠. 그러니까 그 궁합을 볼 때에는 장단점이 있잖아요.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쪽에서는 장점, 좋은 점수를 줄 수 있고 이 점에서는 나쁜 점수를 줄 수 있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가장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건 어떤 거냐면은요, 두 분이 합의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오술 화국이다, 신자진 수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남, 여자분이 신금하고 자수를 갖고 있고 남자는 진토를 갖고 있고 그러면서 합의되는 거예요. 근데 합의돼서 생성된 오행이 수기운이잖아요. 신자진에서. 근데 두 사람이 전부 수기운이 용신운이에요. 그럴 때에는 천생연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볼 것도 없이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가장 안 좋은 건 어떻게 보, 어떤 것으로 보고 있냐면 삼형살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효리 씨가 축토하고 미토가 갖고 있고, 그리고 이상순 씨가 술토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축술미 삼형살이 될 때 가장 안 좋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이었습니다. 오랜만에 그 연예인의, 연예인, 인기 연예인인 이효리 씨의 사주를 분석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 그러면 궁합 본 게 지금 결과가 안 좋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제가 이 두 분에게 물어본 것도 아니고 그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것을 바탕으로 했고요. 만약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실제로, 실제와 다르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그 인터넷에 나와 있는 이분을 소개하는 그 자료에서 전부 생년월일, 생년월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참조, 참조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 분의 궁합은 삼형살이 있다는 거, 이 점을 봤을 때 그렇게 좋은 궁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중요한 게 내년, 내년 무술년이 너무 안 좋다는 거. 그래서 내년 무술년만 잘 넘기면 그래도 내년 무술년 잘 넘기면 이제 기해년, 경자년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 앞으로의 운은 비교적 괜찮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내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